바디 프로필 벌써 두 번이나 찍은 N년차 다이어터의 똑똑하게 다이어트하는 방법들 엑기스만 짝짝 짜서 알려줄 테니까 닭가슴살만 먹는 다이어트. 음. 안녕 얘들아, 랜선언니 솜찌야. 안녕. 최근에 여름 옷을 꺼내봤는데 작년에 좀 날씬했었나봐. 옷이 안 맞는 거야. 하, 공감되는 사람 없나? <laughs> 다이어트 쬐끔 했잖아. 그래서 살을 조금 뺐거든. 근데 슬도 관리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바디 프로필 벌써 두 번이나 찍은 N년차 다이어터의 필수로 쟁여두는 다이어트 필수템과 함께 다이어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닭가슴살만 먹는 다이어트. 음, 너무나도 쉽게 똑똑하게 다이어트하는 방법들 엑기스만 짝짝 짜서 알려줄 테니까 바로 시작해볼게요. 진짜 다이어트 완전 쉽게 할 수 있는 치트키 나갑니다. 첫 번째, 액상 알룰로스. <laughs> 물엿 같은 걸 대체할 만한 다이어트템 없나 찾아보다가 액상 알룰로스라고 하는 게 있더라고. 어, 와우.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모든 요리가 맛있어지는 마법이 생겨난다. 잠깐만, 내가 바로 보여줄게. 거의 다 먹었는데 요 한 통 다 해서 지금 삼십구 칼로리거든? 자연에서 추출되는 단맛 성분이거든? 당이 일 그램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요. 요거트 먹을 때 쪼로록 너무 달달하고 맛있는 요거트가 되고, 샐러드 먹을 때 올리브유랑 조금 달달한 맛 내고 싶다 할 때도 이렇게 사라락 뿌려주면 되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요리할 때 있잖아. 설탕 대신에 액상 알룰로스를 이렇게 쪼로록 뿌려주면은, 야, 오징어 볶음 생각보다 안 어렵다. 야채 듬뿍이라 좋은데? 제육볶음, 오징어 볶음? 완전. 자, 두 번째 치트키는 스리라차, 비건마요 이런 거 너무 뻔하잖아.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다이어트 저칼로리 비빔장 되겠습니다. 한 통에 백 칼로리밖에 안 되거든? 듬뿍 뿌려도 한 십육 칼로리? 와우 와우. 가끔 매콤한 그런 비빔면 같은 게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 그럴 때 곤약면 사가지고 이 소스 뿌려서 비빔면 해먹어도 되고, 골뱅이 무침할 때 요 비빔면 소스 막 쭈르륵 뿌려가지고 야채 올려서 먹으면 저칼로리 다이어트 골뱅이 무침이 되겠습니다. 참치 새싹 넣고 야채 넣어가지고 참치 새싹 비빔밥 해먹어도 돼. 하, 이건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다음. 자, 세 번째는 다이어트 시작 전에 꼭 꼭 쟁이는 제품인데 레디톡이라고 하는 제품이거든? 실제로 아이돌들이 많이 먹고 급바주스라고 에스엔에스에서 좀 유명하더라고. 배달 음식 많이 먹고 술 같은 거 많이 먹으면 몸에 좀 나쁜 게 많이 쌓여 있잖아. 이 안에 쌓여있는 것들을 싹 리셋해줘야지 또 다이어트가 잘 되거든. 그래서 본격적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딱 직전이나 급하게 좀 빼야 될 때가 있잖아. 그럴 때 딱 이틀만 레디톡을 먹어주면 됩니다.
먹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인데 하루에 다섯 포씩 이틀 동안 먹는 플랜, 아침 저녁을 레디톡 먹고 점심에는 일반식 먹는 플랜, 저녁에만 레디톡 먹는 삼십 일 플랜 총 세 가지가 있는데 나는 싹 비우고 싶어서 이 일 플랜을 했어. 먹는 방법은 레디톡 한 팩, 밖에서도 쉽게 좀 챙겨 먹을 수 있었어. 맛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 난 석류랑 레몬 요 두 가지를 먹었거든. 근데 개인적으로 석류가 더 맛있습니다. 첫 번째 날에는 아침, 저녁 레디톡 먹고 점심에만 식단을 했었고, 오늘 주말인데 생각해보니까 주말에 나는 쉬면서 내 위들은 못 쉬네 생각을 하니까 약간 미안한 거야. <laughs> 오늘은 이 레디톡을 먹을 예정입니다. 이틀간. 석류랑 비트랑 타트체리가 들어가 있거든? 맛은 석류 주스 맛? 맛있어. 깻잎 샐러드, 닭가슴살, 과카몰리, 양배추. <laughs> 오늘은 레디톡 이틀차. 일한다고 시간 가는지 몰라서 지금 열한 시인데 처음. 음, 맛있어, 맛있어. 기분 탓인가? 얼굴이 홀쭉해진 것 같은 느낌이. 붓기가 빠진 걸까? 두 번째 날에는 레디톡을 세 시간에 한 번씩 먹어줬어. 짠! 이틀간 레디톡 했는데 before after 살짝만 보여주자면 대박이지 않아? 근데 이틀 했는데? 나 심지어 한 끼는 식단을 먹었잖아. 몸이 너무 가벼워진 느낌이 드는 거야. 어? 조금 빠졌는데? 느낌이 드니까 약간 다이어트 동기부여 빵빵 되는 거 알지? 그리고 사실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 근데 하루에 다섯 팩이나 챙겨 먹고 맛있으니까 어? 생각보다 괜찮다. 급하게 빼면은 피부 되게 푸석푸석해지잖아. 근데 히알루론산이랑 피부에 좋은 성분들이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안색이 좀 밝아진 것 같은 느낌. 몸이 좀 무거운 게 느껴진다. 급하게 좀 빼야 된다 싶은 사람들은 딱 이틀만 레디톡 하는 거 추천! 네 번째, 로만 통밀식빵! <laughs> 이렇게 두 팩이 오거든. 근데 이 가격이 오천 원도 안 돼. 그래서 나는 냉동실에 항상 쟁여져 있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백 그램 기준으로 이백육십 칼로리인데 내가 식빵 한 장당 탄수화물을 한번 계산해보니까 이십 그램도 안 됐더라고. 토종 효모를 사용하고 안에 보면은 견과류 같은 게 약간 콕콕 박혀져 있거든. 그래서 그냥 식빵 먹는 것보다는 통밀 식빵 먹는 게 나으니까 어때? 괜찮지? <laughs> 영상에서 매번 먹어서 뭐 활용법을 어떻게 얘기해주면 좋으려나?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어, 언니 근데 나도 지금 감량을 하고 있는데, 언니인데 말이 왜 말투가 이러냐? 언니 나 지금 감량하고 있는데 탄수화물 조금 헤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사람들 위해서 조금 더 탄수화물이 낮은 또띠아를 가지고 왔어. 이것도 내 항상 항상 쟁여둔 템이거든? 육 인치, 팔 인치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laughs> 육 인치는 미니 피자 만들 때 많이 해먹어. 토마토 소스 발라가지고 치즈 올려서 해먹어도 되고, 브리또 닭가슴살 넣어가지고 돌돌 말아가지고 팔 인치로 치킨랩 해먹어도 되고, 활용도가 좀 괜찮은 아이템이라서 항상 적어도 제 냉장고 안에 있습니다. 냉동고. 큰 거 기준으로 탄수화물 함량이 이십 그램도 안 돼. 그래서 부담 없이 좀 먹기 좋은? 그래서 요것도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 다음 여섯 번째는 카카오 닙스 되겠습니다. 아니 언니 뻔한 거 아니야? 들어봐봐. 간식을 좀 추천할까 생각했거든? 근데 다이어트 간식에는 가공이 된 식품이기 때문에 이왕 먹는 거 조금 더 건강하게 먹으면 좋겠다 싶어서 입이 심심할 때나 뭔가 씹고 싶을 때 카카오 닙스 정도는 괜찮겠지? 요거트에도 뿌려 먹고, 카카오 닙스가 초콜릿의 원료인 카카오의 그 씨앗을 가공해서 만든 거거든? 먹어보면 약간 고소하면서 쌉싸름하면서 근데 초콜릿 맛이 좀 나. 그리고 일단 식감이 있으니까 간식처럼 먹기 좋고 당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 근데 카페인 함량이 좀 있어가지고 하루에 한두 스푼 정도까지만 섭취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아, 이것도 진짜 아 이거 알려줘야 되나 싶은데 알려드릴게요. <laughs> 헬스앤뷰티의 겉바속쫀 탕수닭 되겠습니다. 맛있다고 만들어 놓은 거 잘 보면 탄수화물 함량이 너무 높아서 안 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거는 일단 단백질 십팔 그램, 탄수화물이 한 이십 그램 정도? 소스까지 다 포함해서 이백칠십 칼로리고, 탕수육 짠! 겉에는 찹쌀 현미 옷을 입어서 쫄깃쫄깃하고 안에는 닭가슴살이거든. 근데 닭가슴살 되게 부드러워. 부드러운데 소스가 이것도 저당 소스예요. 근데 달달하고 뭔가 맛있어. 맛있어서 어, 이거 살찌는 거 아니야? 싶은 맛이야. 궁금하죠? 드셔보세요. 다음! 자, 여덟 번째는 마사지건 되겠습니다. 내가 폼롤러를 많이 쓰거든.
근데 매트에 누워서 많이 해야 되거든? 앉아있을 때가 사실 더 많잖아. 그래서 요런 마사지건 되겠습니다. 붓기 빼주는, 풀어주는 거거든? 이렇게 돌돌돌돌돌돌돌돌 되어 있거든. 그래서 좀 앉아서도 가볍게 풀어주기 좋은 그런 제품이야. 마우스 많이 하고 하면 여기 진짜 많이 뭉치거든, 여기가. 팔을 이렇게 돌돌돌돌돌돌 하면서 풀어주고, 그리고 사실 팔뚝을 폼롤러로 푸는 건 조금 우습거든? 한번 해보세요, 다들. 여기 죽어나갈 수도 있어. 음, 근육 뭉친 부분을 좀 쉽게 풀어줄 수 있고, 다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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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면은 앉아서도 풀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아리 부분 요렇게 여기 앞부분도 풀어주고, 좋은 게 여기, 여기도 이렇게 풀어줄 수 있어. 그래서 사실 여러분, 식단도 중요하지만 풀어줘서 순환을 잘 되게 하고 붓기를 계속 계속 빼주면은 다이어트 정말 일석이조, 아주 꿀템이죠. 자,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제품으로 말할 것 같으면 바로바로 내가 입고 싶은 옷 되겠습니다. 옷. 아이템은 준비가 되었지만 가끔 내 마음이 동기부여 안 될 때가 있어. 하다 보면 내가 입고 싶은 옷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둔다. 나는 올 여름에 이 옷을 꼭 입을 거야. 이 옷이 이런 옷이거든. 탑인데 이거 끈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입는 그런 옷인데 어, 지금 되게 앞치마 같은데 어. <laughs> 하다 보면은 힘들 때가 있거든. 그리고 아, 내가 왜 하고 있냐 싶은 생각이 들 때마다 옷을 이렇게 한번 쓱 쳐다보면서 아, 그래, 나 이 옷 입어야지, 이런 식으로 좀 동기부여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야. 자, 이렇게 총 아홉 가지 제품을 소개해봤는데요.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는 장인이 아니다. <laughs> 최대한 도구를 많이 활용해서 똑똑하게 다이어트 해야 합니다. 맛있는 식당 먹으면서 레디톡으로 다이어트 부스터도 한번 샥 달아주면은 올 여름 입고 싶은 옷 입을 수 있다. 오늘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줘도 되니까 그냥 다음에 또 봐주세요. 안녕!